어쩐지 그래 좀 이상하더라.
까꾸?
됐나? 계속 찍어야 되나? 어쩐지 그래 좀 이상하더라. 이거 봐. 가져가 이거 봐. 어? 사슴이네 사슴. 곰. 곰.
<laughs> 흔드는 거 봐. 응. 아니, 숟가락 줄게요.
이거 먹어봐.
먹어. 아, 맛있다.
맛있지? 안 먹는다.
그럼 이거 먹어봐.
안 익어줄까?
아이고, 떨어졌어.
보자. 뭐 줄까? 먹어봐. 그건 맛있나?
응? 와.
밑에 뭘 잘 먹네. 이거 달래.
이거?
이거 줄게. 이거 콩?
국물 많아.
옥수수 좋아하니까. 맛있다? 맛있다? 이거 코코아 우유.
짜잔.
말고? 주세요, 애기. 아빠 주세요. 다 주지 마.
안 먹어.
나 닭다리 먹어볼게. 크다, 맞지? 먹을 거야? 이거 안에.
오이 여기 나와. 됐지? 오이 안 보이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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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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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줄 거야? 엄마 줘?
응.
<laughs> 뭐야?
이, 이.
<laughs> 차 뭐야? 상어 어딨지? 응, 상어 어딨어요? 오, 맞았어요, 상어. 상어 맞지? 돌고래? 옳지.
바바, 바바, 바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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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물이 안 잡혀? <laughs> 물이 안 잡혀. 물 잡아!
짜자.
그래, 아츠? 아츠. 가리 엄마 봐. 응? 가랭이 없다. <laughs> 까꿍. 까꿍. 가랭이 없네. 가랭이 어딨지? 까꿍. <laughs> 아? <laughs> 가랭이 없다. 까꿍. <laughs> 까꿍.
둘, 이, 둘, 이.
다람쥐. 색칠하는 거예요.
와.
이거 뭐야? 오키키키키. 이거는? 이거는 뭐야?
응. 어?
여우. 이건 뭐야? 야옹. <laughs> 이건 뭐야?
새끼.
토끼. 토끼 어떻게 해?
아고.
깡충, 깡충.
아고.
<laughs> 이건 뭐야?
부엉이, 맞아. 이건 뭐야? 꽃기요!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사자. <laughs> 그냥 사자 해봐.
짜장.
사자. 이거 어떻게 해? <laughs> 매 하지. 매. 이거 어떻게 해? 꼴꼴. 꼴꼴. 이거 어떻게 해요? 목이 긴 기린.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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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박진호. 예. 악어 어딨어? 헉! 악어네? 악어? 악어 안 무서워. 꽝! 아 무서워.
뭐죠?
아 무서워. 야옹. 악어. 자, 무너뜨릴까? 하나, 둘, 예! <laughs> 가령아, 아빠 가! 이라.
가,
아빠 가.
가랭이 가.
아빠 가.
엄마 가라 해, 엄마. 엄마 가라 해.
엄마 갈까?
엄마 가라 해.
가,
야! 엄마 가라 해, 엄마.
엄마 갈까? 응, 아빠 가 해. 아빠 가.
자, 강아지 가라 해, 엄마. 강아지 가.
아빠 가 해라.
강아지 가라 해.
아빠 나가 해라.
강아지 가라 해. 엄마 가라 해. 엄마 가라 해.
엄마 가지 말라 했잖아, 맞지?
강아지는 엄마. 강아지 가라 해.
아빠 나가 해라.
가랑이 가. 가랑이 가.
아빠 가 해라.
가, 가,
가랑이 가. 가랑이 가.
아빠 가 해라.
가랑이랑 엄마랑 가. 가랑이랑 엄마랑 가.
아빠 나가 해라.
가.
나가.
가랑이랑 엄마랑 가.
아빠 나가. 엄마랑 잘 거야.
가랑이 엄마랑 가.
아빠 안 나가? 빨리 나가라 해.
가랑이 엄마랑 가.
가, 가 해라. <laughs> 발.
가랑이 엄마랑 가. 아, 발 먹자.
아빠야.
엄마랑 가.
아빠 나가.
안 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아빠 죽었다. 아빠 죽었다. 이제 못 나가.
아빠 발냄새 맡으세요.
아빠 죽었다. 아, 아빠 죽었다. 엄마, 엄마 해줘. 엄마.
가량아, 가량아 발냄새 맡아봐.
엄마 해줘.
엄마 안 맡을래. 으, 냄새.
아다, 아다.
있죠?
자, 자. 두 개 맡아, 두 개.
으, 냄새야.
아야.
아, 벗었네. 한 개 더. 영차. 영차. <laughs> 영차.
안디야.
돼요. 힘 딱 줘야지요.
아야. 엄마.
엄마 양말. 안 돼. <laughs> 엄마 벗을게. 엄마가 양말 벗을게. 응.
짜짜.
응. 반짝반짝 작은 별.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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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
응. 반짝반짝 작은 별. 무슨 소리야? 반짝반짝 해봐. 시작. <laughs> 반짝반짝 작은 별. 반짝반짝 해야지.
빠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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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응? 아, 귀여워.
엄마.
엉망이도 귀여워.
<laughs> 트름해. 트름하고 난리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멍멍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멍멍이 귀여워. 멍멍 예쁘다.
뺐다, 뺐다.
반짝반짝 작은 별. 반짝반짝 해야지.
뺐다, 뺐다, 뺐다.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